이스라엘이 이란의 핵시설과 군수공장 등 수십 곳을 타격하고.
안녕하세요, 유태양 작가입니다. 며칠 전 이스라엘 선제 공격으로 시작된 이스라엘 이란 전쟁. 이란도 수백 발의 미사일로 반격을 하면서 본격적인 확전 분위기로 접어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계대전의 우려가 커져가는 가운데 양쪽 군대가 충돌하면 누가 이길지 궁금해하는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요. 그래서 국내 유일 중동 지식 동영상 채널인 저희 채널에서 이스라엘군 대 이란군을 한번 비교해보았습니다. 우선 공군편입니다. 얼핏 숫자만 보면 양쪽 모두 삼백여 대의 공군 전투기를 보유하고 있어 백중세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질적인 부분을 놓고 보면 양측의 세력은 크게 다릅니다. 이란 공군 전투기 숫자는 약 삼백 대, 그런데 그 대부분이 천구백칠십 년대 내지는 팔십 년대산입니다. 대표 기종은 에프 십사 톰캣, 에프 포 팬텀, 미그 이십구 등이죠. 또 다른 문제는 이들의 가동률이 낮아요. 정비도 어렵고 부품도 부족해 실제로 날 수 있는 비행기는 절반 정도로 알려졌습니다. 이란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상대적으로 신식 모델인 러시아 수호이 삼십오, 스물네 대를 도입하긴 했지만 일부 기지가 테헤란 인근 기지에 포착됐음에도 불구하고 조종사 훈련이나 무장 통합 등이 안 끝나서 실전 투입은 미정입니다. 즉 상징적 효과는 있지만 당장 전력 판도를 바꿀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반대로 이스라엘은 어떨까요? 에프 삼십오 아디르 사십 대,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의 표준이라 할 수 있는 에프 삼십오를 일찌감치 도입했고요. 심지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실전 운용 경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에프 십오 계열과 에프 십육 계열까지 모두 정밀 타격이 가능한 기체들로 구성되어 있죠. 정비율, 가동률, 무장 통합 능력에서 차원이 다릅니다. 한 줄 요약으로 두 국가 간의 전투기 세대 차이는 거의 이삼십 년 정도 난다고 봐도 무방하군요. 이건 이스라엘군의 압승입니다. 하늘의 눈, 조기경보기, 이걸 누가 갖고 있느냐가 공중전의 결과를 결정짓기도 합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드리자면 조기경보기란 쉽게 말해서 날아다니는 맵핵 더하기 관제탑 같은 겁니다. 이걸 제대로 보유하고 운영하고 있는 측이 절대적으로 유리하게 전쟁을 치를 수밖에 없죠. 이스라엘은 지 오십 기반 조기경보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군도 보유한 이 세븐 조기경보기보다 소형이라 아쉬운 측면도 있지만 이 세븐과 거의 동등한 급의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란은 러시아제 일류신 칠십육을 개조한 에이 오십을 일부 보유한 것으로 추정되지만 아무래도 제대로 운용이 되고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이건 이스라엘의 판정승입니다. 중동처럼 넓은 지역에서 작전을 하려면 날아다니는 정유소, 공중급유기가 필수입니다. 심지어 이란과 이스라엘 국토는 서로 안 이어져 있는 거 아시죠? 이스라엘은 케이씨 칠공칠, 케이씨 일삼공 급유기를 보유해 이란, 시리아, 레바논까지 거리 상관없이 작전이 가능하다는 평을 듣습니다. 반면 이란은 급유기 자체도 몇 대가 안 되고 그나마도 오십 년 넘은 민간 보잉 칠사칠과 칠공칠기를 개조한 구형입니다. 몇 대나 운용 가능할지도 아직 불분명합니다. 전투기가 날아가도 작전 시간도 짧고 돌아오기도 어렵습니다. 결론은 이스라엘은 갈 수 있고 이란은 못 온다.
이스라엘의 또 다른 장점은 정밀 타격. 에프 삼십오는 앞서 말했듯 전세계 스텔스 전투기의 상징이자 표준입니다. 심지어 이스라엘 공군은 세계에서 가장 적극적으로 에프 삼십오기를 운영하고 있는 만큼 적 방공망을 우회해 들어가 목표만 정밀히 타격하고 있는 모습으로 이란과 헤즈볼라 등 인근 적성국들을 화나게 하는데 여러 번 성공했습니다. 거기에 실시간 위성정보, 에이아이 기반 표적 식별, 전자전 기술까지 더해지면 거의 하늘의 외과 수술이 가능하죠. 이란은 정밀 타격보단 양으로 승부하는 편입니다. 드론, 미사일 등 수백 발 쏴서 일부가 목표에 닿기를 기대하는 방식입니다. 이건 이스라엘의 절대승입니다. 다만 이란도 묵직한 항방을 갖고 있다라고밖에 설명 못하겠네요. 실제로 최근 이스라엘 텔아비브에 대한 이란의 수백 발 미사일 물량 러시가 이스라엘 방공망을 마비시키기도 했습니다. 창을 알아봤으니 이제 방공망을 알아볼 차례입니다. 이스라엘은 단거리 미사일 방어체계인 아이언돔으로 유명하죠. 게다가 중거리용 미사일인 다윗의 슬링, 장거리형 에로우 쓰리로 이어지는 삼 단의 쫀쫀한 방어막으로 위기에 대응합니다. 실제로도 가자지구나 시리아에서 쏟아지는 미사일을 수백 발 요격한 바 있죠. 반대로 이란은 러시아제 에스 삼백 미사일을 일부 보유 중이고 이들은 고고도 요격이 가능하지만 숫자가 적고 전체적인 통합 방공체계는 이스라엘보다 많이 처지는 편입니다. 또 이란은 에스 삼백을 데드 카피해 자체 개발한 바바르 삼칠삼 시스템도 있지만 아직 실전 검증이 잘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란은 일부 방어는 가능하지만 이스라엘처럼 쫀쫀한 다층 방어막은 갖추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반전 포인트, 이란도 강점이 있습니다. 바로 비대칭 전략이죠. 첫째, 장거리 탄도미사일 샤하브 쓰리, 에마드 같은 이란제 미사일은 사거리 천오백 내지 이천 킬로미터, 이스라엘 전역의 사정권입니다. 이란 본토에서 미사일을 쏴도 도달이 가능하다는 거죠. 둘째는 자폭 드론입니다. 샤헤드 일삼육은 저가형 드론이지만 다량 투입이 가능하고 아이언돔 같은 방공망을 피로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가 많이 악용했죠. 셋째, 대리전입니다. 이란은 직접 싸우지 않아도 됩니다. 레바논의 헤즈볼라, 가자의 하마스, 시리아 민병대 등 수십만의 대리 세력이 근처에서 대기 중입니다. 이들이 동시에 공격을 감행한다면 이스라엘도 방어가 어려워집니다. 넷째, 사이버전과 지피에스 교란. 과거 미국의 스텔스 드론 해킹에 이란이 착륙시킨 사례도 있죠. 정밀 타격을 어렵게 만들 수 있는 요소입니다. 마지막은 방공망과 지하 요새입니다. 앞서 말한 러시아제 에스 삼백 미사일을 일부 도입했고 주요 이란의 군사기지 산악 지하에 숨겨놓았습니다. 에프 삼십오로도 파악이나 폭격이 어려울 수 있는 구조입니다. 자, 정리합니다. 전통적인 공군력, 그러니까 전투기, 조기경보기, 정밀타격 능력은 이스라엘의 확실한 우위입니다. 하지만 이란은 정면 승부 대신에 비대칭 방식으로 게임을 흔들 수 있습니다. 드론, 미사일, 대리세력, 사이버전으로 다방향에서 압박을 하는 전략이죠. 정석적 전투에서는 당연히 이란이 압도적으로 밀리겠지만 결국 아픈 지점을 비대칭 전략을 물량으로 기습적으로 쏟아부어내면 이스라엘 내에 반전 여론을 끌어올릴 수가 있고, 이게 이란 및 이란계 무장 세력의 그동안 전략이었고 종종 먹혀 들어갔습니다. 이번 전쟁은 어떻게 흘러들어갈까요? 모쪼록 실제 대규모 확전까지는 번지지 않길 바랍니다. 유태양 작가였습니다.